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도 찬양 가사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살 줄로 믿습니다. 어, 주님, 예수님께서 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서 애굽으로 가셨다가 돌아와서 어린 시절 또 청년 시절을 산 곳이 어디냐면은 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예요. 거기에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하시다가 이제 메시아로서의 공생애를 시작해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가끔씩 이제 고향 생각이 났겠죠. 예수님도 이제 뭐 인성을 또 가지신 분이니까. 그래서 가끔씩 고향을 이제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자기 고향에 있는 뭐 일가 친척들도 그렇고 또 친구들도 그렇고 아는 사람들도 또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향에 갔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면은 고향에 갈 때마다 그곳에서, 그곳에서는 예수님이 배척을 받거나 아니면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고향 갔을 때 기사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 예수님을 반대하고 이제 내쫓았다. 심지어는 저 낭떠러져 가지고 이제 밀어버리려고 그렇게 이제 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도 또 마가복음에서 하신 말씀 보면은 그들이 믿지 않음이 이상히 여기셨더라. 주님께서도 왜 자기 그 고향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를 배척하고 그렇게 믿지 않는가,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상히 여기셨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왜 그랬느냐? 그랬을 때 그 예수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너무 잘 알았던 거죠. 어릴 때부터 뭐 기저귀 뭐 찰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봤고, 또 이제 그 현장에 그 예수님 형제도 있고 또 뭐 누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어, 또 인정하기가 이제 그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뭐 잘 알고 있다, 잘 안다. 그 다음에 잘못하면은 그런 익숙함에 빠져가지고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누구인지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이제 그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주시는 말씀 전에 보면은 사십사 절에서 보면은 어, 주님께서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이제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나 그런 분을 보더라도 어, 자기 고향에서는 이게 선지자가 활동을 이제 잘 못했던 거예요. 높임을 못, 못 받던 이제 그 말씀을 이제 인용을 하면서 예수님 자신도 어, 고향에서 이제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주시는 말씀 보면은 예수님의 이, 이 그 고향이었던 갈릴리 이 지역에서 어, 큰 어, 믿음의 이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그, 어, 요한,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쓸 때 두 번째 예수님께서 나타낸 표적이다. 첫 번째 표적은 갈릴리 가나에서 어, 포도주를, 어, 물을 포도주로 만든 그, 어, 표적이었고, 그래서 사십육 절 말씀 보면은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그 첫 번째 표적을 행했던 갈릴리 지역 가나 지역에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셨다가 사마리아를 거쳐가지고 이제 다시 갈릴리 지역에 오셔가지고는 첫 번째 표적을 행했던 그곳에 다시 가시게 된 거죠. 거기 가셨는데 예, 왕의 신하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 왕의 신하면 대단한 사람이죠. 뭐 요즘 같으면은 뭐 청와대 뭐, 뭐 부속실 실장이나 되든지 뭐 그런 위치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 이제 이때 헤롯, 이 갈릴리 지역의 헤롯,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는데, 그 헤롯 안티파스의 아주 그 수하에 있는 어 굉장히 이 직분도 있고 뭐 높은 자리에 있고 뭐 또 경제력도 있고 또 지식도 있고 아주 이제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 왕의 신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그 살다 보면은 다 된 것 같은데, 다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거기에 뭐냐 하면은 꼭 이제 또 한 가지 인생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거 뭐 저 사람 아무 문제도 없고 뭐 괜찮고 뭐 나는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다 됐는데 이 사람한테는 뭐가 있냐 하면은, 예, 가버나움에서 병, 아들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러니까 병든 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보통 뭐 병 같으면 전부 뭐 어디에 가가지고 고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그 기사에 보면은 어, 사십칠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세상에서 뭐 의술로는 뭐 고칠 수 없고 치유할 수 없는 그런 이제 형편에 있는 아들이 이제 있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그 신분이 이제 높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찾아온 거예요. 이제 뭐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 갓 이제 그 메시아로서 활동하기 시작한, 그리고 그 갈릴리 지역에서는 예수, 예수님이 그 어릴 때 거기서 자랐기 때문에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그 목수집에 한 자서 자라난 한 청년 정도 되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어 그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그러니까 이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가려면은 하루 종일 가야 되는 거리. 거의 뭐 백 리 가까이 되는 거리인데 그 먼 거리를 그, 그때 뭐 교통수단이 있었겠어요. 걸어, 걷거나 뭐 당나귀를 타거나 뭐 그렇게 갔겠죠. 그 먼 거리를 걸어가지고 이제 예수님께로 어, 나가게 된 거죠. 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그, 그 어, 사람이 뭐 자기의 신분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제 뭐 동네 청년처럼 보이는 그 예수님을 찾아, 찾아가신 것은 그 예수님에 대한 이 그 소식을 들은 거죠. 예수님께서 가나의 이, 이 그 혼인잔치집에서 또 첫 번째 표적도 행했고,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 가서도 그렇고, 또 예루살렘에서 오면서도 뭐 수가성 여인을 만나고 이런 이제 메시아로서의 이 그 사역을 하신 거기에 대한 소문을 들었겠죠. 그 사십칠 절에 보니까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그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거예요. 아멘. 우리가 신앙의 이 그 복이 뭐냐 하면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바로 듣는 게 이게 복이에요. 예. 복음을 듣는 것이 은혜죠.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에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갔어. 듣고 또 안 갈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사람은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자기 아들이 뭐 아들 몇천인지 모르지만은 병이 들어있으니까 주님께 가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 심정을 여러분 이해를 하십니까? 그 자식이 이거 뭐 죽을 병이 들어있다는 거는 차라리 자기가 죽는 게 나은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그 독생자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그런 거죠. 자기보다 더 어, 어떻게 보면은 더 어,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한 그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구원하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그 왕의 그 신하의 심정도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그 뭐 동네 청년 같은 그 예수님 앞에 가셔가지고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그렇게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전에 저희가 살던 동네에도 그 이제 아이가 아파가지고 가면은 그 우리 동네에서는 대구 주변에 있는 그 뭐 거기에 아주 유명한 뭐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약방이 있다 이러면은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때는 뭐 걸어서 갔는지 어떻게 갔는지 모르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살리려 하는 게 이게 이제 부모의 심정이죠. 그 이제 그 먼 길을 찾아가서 주님 앞에 나가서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죽어가는 아들 때문에 주님께 나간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주님께 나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나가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데 또 이렇지 않고는 이 뭐 신분도 있고 이 그 모든 게 갖춘 사람이 이 주님께 나간 것도 또 쉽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적도 좋아하고 뭐 예수 믿어가지고 기적이 일어난 걸 좋아, 표적을 좋아하고 그러지만은 그런 거 없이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좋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이, 그, 이, 그 왕의 이, 그 신하는 뭐예요? 이, 이 문제로 인해 가지고 주님께 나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이렇게 해서라도 주님께 나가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결핍이나 어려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주님께 나갈 수 있는 것이 또 은혜입니다. 그렇지 않고 나갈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그렇게 해서 주님께 나갔는데 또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주님께서 내 아들이 죽어가니까 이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그러니까 표적이나 기사를 보지 못하면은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하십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뭐예요? 왜 표적과 기사를 보고 어, 믿으려고 하느냐? 우리 입장에서는 표적과 기사를 보고라도 믿어야죠. 그런데 주님은 뭐예요? 표적과 기사를 보고 믿는 것 외에 더 좋은 믿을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런 말씀 아니겠어요? 아멘. 그래서 뭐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꼭 뭐 표적과 기사가 있어야 믿는다. 내 눈으로 보고 믿는다. 그게 아닌 거죠. 그 주님께서 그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그랬잖아요. 네가 나를 본 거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보지 않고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고도 믿는 좋은 길이 이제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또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그 가나의 표적을, 표적을 보이실 때도 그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표적을 보이실 때도 뭐예요? 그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나가니까 주님께서 뭐라 합니까? 여자여, 그 일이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아직 내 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꼭꼭 거, 거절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 그 참, 그 왕의 신하가 그 오랜 길을 가서 주님 앞에 요청을 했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은 도무지 믿지 않는다. 이 나무라는 얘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기 딸이 아파가지고 주님께 나가서, 나가서 예, 고쳐달라고 했을 때 뭐라고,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 예. 떡을 뭐요? 개들에게 주, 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완전히 이건 거절이죠. 그런데 그 수로보니게 여인을 보면은 그걸 넘어서는 거죠. 개들도 땅에서 그 상에서 떨어지는 떡을 먹는다고 하고 그걸 넘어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저도 참 해석이 그 굉장히 어려운데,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나오고 할 때에 그 주님께서 우리가 뭐 요청하는 것을 바로바로 그냥 뭐 즉시 응답을 해주시고 이러면 참 좋은데, 마치 주님께서 예, 거절할 것처럼 그런 이제 우리가 어, 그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실제로 아무리 그 주님 앞에 기도해도 또 안 되는 일도 있고 그런, 그런 거죠. 그런데 또 주님께서 보면은 안 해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 첫 번째 표적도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도 뭐예요? 나중에 네 믿음이 크도다 하고 뭐예요? 네 딸이 구원받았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도 보면은 안 해주시는 게 아니죠. 그런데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표적인 그 가나의 그 혼인잔치에서도 그 하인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물을 떠갔을 때 이제 포도주로 변화되는 그런 이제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또 보면은 주님께서 이 그 왕의 신하, 자기를 찾은 왕의 신하에게 요구하는 게 있는 거죠. 그 예수께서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주님께서 도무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며 어, 못하면 믿지 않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도 그 왕의 신하가 사십구 절에 보면은 집에 안 가는 거예요. 뭐 자기 신분도 있고 위치도 있고 이런데 뭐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 그 왕의 신하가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계속 주님께 나아가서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는 데 있어서 이 장애물이 이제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마치 주님께서 나를 싫어하는 것처럼, 나를 만나주지 않는 것처럼 그런 장애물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그 첫 번째 표적이나 이 두 번째 표적을 보면서 그걸 넘어서서 주님께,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이 이제 필요한 거죠. 아멘. 혹시나 여러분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가 아니면 신앙생활을 해가는 데 있어서 이게 주님께서 나를 거부하는지 아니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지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있더라도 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을 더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주님 앞으로 다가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아멘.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어요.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신 거죠. 살아있다는 거예요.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그거 신하죠. 주님 앞에 도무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은 믿지 않는다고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질책을 받고도 주님 앞에 계속해서 나온 그 사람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지금 뭐 예수님이 그 아이를 봤습니까? 뭐 아이가 어떻게 됐는지를 주님께서 눈으로 확인했어요. 주님께서 하신 것은 뭐냐면은 그 아이가 살아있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표적과 기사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 신앙생활의 어떤 그 가운데는 주님의 말씀이면은 예, 된 걸로 믿습니다. 이루어진 걸로 믿습니다. 실제로 아니더라도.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주님께서 예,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한 해가 사라질 겁니다. 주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든지 아니면은 주님께서 뭐 직접 우리에게도 말씀을 주실 수 있죠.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가는 거죠. 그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말씀을 믿고 가는 겁니다. 그 믿고 가니, 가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도 그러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못한다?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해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 앞에 기쁨이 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집까지도 가지도 않았어요. 그, 어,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내려가는 길에서 종들이 오다가 만, 그 종들을, 자기 종들을 만났는데 아이가 살았다는 것을 소식을 들은 거예요. 아멘. 우리는 뭐 꼭 그 주님이 봐야 되고, 어, 주님이 같이 있어야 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꼭 가서 현장에서 기도해야 되느냐? 아닙니다. 뭐 우크라이나 전쟁을 위해서 기도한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하는 기도도 주님께서 들어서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거리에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다가 종들을 만나가지고 그 도대체 그 아이가 언제 나았느냐 그렇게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도 이제 아주 확인주의자죠. 확인주의. 우리도 이제 뭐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응답하시나 확인하고 싶잖아요. 이제 확인하고 싶으면은 이제 기도도 그래요. 어, 기록해 놓으면은, 기록해 놓으면 이 기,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뭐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뭐 어쩌다가 뭐 운이 좋아가 된 건지 아니면은 뭐, 뭐 어떻게 하다가 된 건지 그걸 잘 모른다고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이 묻기를 물, 물, 어제 일곱 시에 어, 그 낫기를 시작한 때를 물으니까 어제 일곱 시에 정확하게 어제 일곱 시까지 시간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그 일곱 시에 나았다는 거예요. 어제 일곱 시에. 그러면 그때가 예, 바로 주님께서 네 아이가 살아있다고 말씀하신 그때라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주님의 응답이 정확합니까? 그래서 올 한 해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갈 때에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니까 그 오십삼 절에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정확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일을 통해서 그 아이가 살았을 뿐만 아니라 온 집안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이런 축제와 잔치와 같은 역사가 있었다는 거죠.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표적을 통해서도 믿어야죠. 안 되면은 뭐 표적을 통해서도 무슨 일을 통해서도 믿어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뭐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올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믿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록해 주신 이 말씀을 믿고 감으로 인해서 생명이 살아난 역사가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오늘 이 집안처럼 온 집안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또 많은 또 그 이웃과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정에도 있고 우리 교회에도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믿고 한 해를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 이 땅에 이 시간에 주께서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또 익숙해진 신앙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말, 주님의 말씀을 새롭게 믿고 일어섬으로 인해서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저희들의 믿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주님의 말씀의 역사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또 우리 또 가정 가운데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